최근 중국에서 화제가 된 영상입니다. 손짓 한 번에 얼굴이 순식간에 바뀝니다.
你以为你聊天的女网友长这样？
간단하게 여러 사람의 얼굴로 변신 가능한 앱을 쓴 겁니다. 출연진 두 명의 사생활 문제가 불거지자 배우 얼굴을 아예 다른 사람으로 바꿔 방영하는 드라마도 있습니다. 세계적 수준인 중국의 인공지능과 안면인식 기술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 문제는 이를 악용한 범죄입니다. 지난달엔 한 아이티 업체 대표마저 영상통화를 걸어온 사람이 친구인 줄 알고 팔억 원을 송금하는 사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사기 조직이 에스엔에스를 해킹해 대표 지인의 영상을 확보한 뒤 에이아이 기술로 얼굴과 목소리를 똑같이 위조한 겁니다.
涉及到钱的事，我本来是不信的，但是他视频打过来，我一看是我朋友本人，我就相信了。
라이브 커머스에서도 유명 배우가 진짜 출연한 것처럼 얼굴을 감쪽같이 위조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 공안 당국은 영상통화로 돈을 요청해도 그대로 믿어선 안 되며 정면 얼굴이나 지문, 목소리가 잘 드러나는 사진이나 영상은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중국 조직과 연계된 보이스피싱 범죄가 국내에서도 잇따르는 만큼 우리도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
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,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에스비에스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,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